안녕하세요. 주식스케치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제가 오랫동안 직접 실전 매매를 통해서 이 엄청난 시행착오 끝에 연구하고 개발한 이 많은 매매 기법 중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법의 최대 장점은 이 초보자도 하루면 쉽게 이해하고 따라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강의가 끝나고부터는 이 여러분들도 이 매매할 종목을 찾는데 재미가 붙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기법은 바로 거가음봉이라는 기법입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바로 거래량 감소 그리고 음봉이라는 뜻인데 이름 그대로 의미 있는 수급이, 즉 돈이 들어오면서 대량 거래를 발생을 시키는데 그 이후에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음봉이 나온 종목을 이 기준을 잡고 매수하게 되면서 기술적 반등을 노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 대량 거래 기준은 무엇이냐면 이 거래 대금이 이 시가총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 또는 천억 이상 터졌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자, 돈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이 거래 대금은 크면 클수록 좋다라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 거래량 감소 기준은 무엇이냐? 자, 대량 거래 거래량의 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거래량이 감소되면서 이 주가 하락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터졌는데 터진 이후에 이 대량 거래량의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거래량이 또 터졌다. 그러면 그 종목은 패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 매수 시점 기준은 어, 이동평균선, 이 십일선 이하에서 매수가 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 보통은 이 일봉상 그래프에서 이 이십일선이 이 세력선으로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저희는 그것보다도 어, 빠른 단기 투자에 집중하고 있는 만큼 이 이십일선보다는 이 십일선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기준을 잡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이 매도 시점 기준은 무엇이냐? 자, 매수 가격 기준으로 최소 삼 퍼센트 그리고 최대 십 퍼센트까지 자율적으로 익절 매도가 가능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 거가음봉 기법 기준으로 이 보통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오기 때문이고요. 자, 말로만 듣기에는 아직 이해하시기 어려우실 텐데 이 간단하게 예시 종목들, 어, 차트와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칩스앤미디어 일봉 차트에서 보시겠습니다.
자, 옆으로 계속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넘기다 보면, 자, 이렇게 칠월 삼일 날 어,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거래대금만 이천삼백오십억 원 정도가 발생되면서 이 첫 번째 일 번의 이 대량 거래 기준의, 어, 조건에 해당이 되고요. 자, 조금씩 옆으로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하락이 조금씩 일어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이 칠월 삼일 이 대량 거래가 터진 이 대량 거래 거래량의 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어, 주가 하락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모습들, 이 모습을 확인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그러면 이 거래량 감소 기준에, 어, 대량 거래량 기준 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거래량이 감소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서 저희는 이 이 번 거래량 감소 조건에 이 해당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만약에 이 이동평균선 이 설정이 안 되신 분들이라면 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그 증권사가 다 다르다 보니까, 어, 해당 증권사로 직접 전화하셔서 이 이동평균선 그리고 가격 이동평균선 등등 설정 방법을 아, 알려달라고 하시면, 어, 보통 친절하게 설정해 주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보통은 이 키움증권, 어, 키움증권에서 이렇게 지표 추가를 누르시고 가격 이동평균을, 어, 누르시면 설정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이동평균선, 어, 자, 이 십일선, 이 십일선 이하로 이 주식 가격이 들어오게 된다면 저희는 이 삼만 오천백오십 원, 어, 삼 번의 이 매수 시점, 이 기준에, 어, 해당되면서 저희는 자신 있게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 일 이하로, 어, 가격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매수, 어, 단 매수하시기 전에, 어, 대량 거래가 발생하고, 이렇게 대량 거래가 발생하고 이 대량 거래, 이 기준 거래량이, 어, 아직까지 오십 퍼센트 이하가 유지가 되는가, 어, 그러면서 주가 하락이 일어났는지 이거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어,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이 칩스앤미디어를, 어, 십일선 이하 가격대에서, 어, 자신있게 매수하셨다면 이제는 이 기술적 반등을 노린, 어, 수익을 가져갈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이 기술적 반등이란, 어, 쉽게 설명드리면 이 탱탱볼의 원리랑 똑같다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이 십 층 높이, 이 아파트 높이에서 이 탱탱볼을, 어, 떨어뜨려도 다시 이 십 층 높이까지는, 어, 탱탱볼이 튕겨서 올라오지는 못하지만 최소, 어, 이 층에서 삼 층 높이까지는 다시 튕겨 올라올 수 있겠죠. 자, 그 탱탱볼의 원리를 이용한 이 기술적 반등으로 이렇게 수익을 얻는 게 이 거가음봉 기법의, 어, 핵심이고요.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제는, 어, 이 사 번의 이 매도 시점, 어, 기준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거가음봉 매매 기법. 자, 삼 번에 이 십일선 이하에서 저희는, 어, 매수한 가격을 기준으로, 어, 최소 삼 퍼센트에서 어, 십 퍼센트까지 자율적으로 매도하셔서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죠. 자, 칩스앤미디어 계속 옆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얼핏 봐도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급등한 그런 모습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거 지금 강의를 들으면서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거가음봉 매매 기법의 이 일 번 대량 거래 발생 조건, 그리고 이 번 거래량 감소 조건의 기준에 해당되지 않으면 어떠한 종목을 찾더라도 이 매수와 그리고 매도를 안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일 번 그리고 이 번 이 핵심 조건에 해당되는 그런 다른 종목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보통 이 거가음봉 매매 기법을 이렇게 사용할 때, 어, 종목을 좀 간단하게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그날 인기 있었던 종목을, 어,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어, 그리고 일 번, 이 번, 어, 삼 번 조건에 해당되는지, 어, 중간중간 확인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날에 인기 있었던 종목은, 어, 결국에는 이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찾는 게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이 여러분들도 저처럼 좀 똑같이 하시면, 어, 종목 찾는데 조금 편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네이버 증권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인기 종목 그리고 뭐 거래대금 상위 이렇게 탑 종목 이렇게 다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메뉴별로 잘 나오니까, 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예시 종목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성티이씨 여기서부터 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계속 넘기다 보면, 어, 일봉 차트에서 계속 보시면 되고요. 자, 칠월 십이일, 자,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됐습니다. 칠월 십이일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됐고, 자, 거래대금 한번 볼까요? 자, 천이백팔십억 자, 정도 이렇게 발생이 되면서, 자, 일 번, 자, 대량 거래 조건에 해당이 되고요. 자, 옆으로 계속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십이일 대량 거래, 이 거래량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이렇게 주가 하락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 하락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자, 주가 하락이 일어나지만 거래량은 이 대량 거래, 이 대량 거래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이 거래량이 유지가 되면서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이 번, 이 거래량 감소 기준에, 어, 해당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일 번, 자, 일 번 대량 거래 기준에도, 어, 해당이 되고 이 번의 거래량 감소 기준에도 해당이 되는 이 진성 티이씨를 자, 관심 종목에 똑같이 넣어줍니다. 자, 그리고 중간중간 확인해 주시면 되고, 자, 그러다가 이 이동평균선인 이 초록색, 이 이동평균선 십일, 어, 초록색 이하로 이 주가 가격이 들어오게 된다면, 자, 이 삼 번의 이 매수 시점, 어, 기준에 해당되니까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옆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으로 계속 넘기다 보면, 자, 결국에는 자, 아래 꼬리를 달며 이 가격대를, 어, 들어왔죠. 자, 이 십일선 이하로, 어, 가격이 들어왔고, 이 만 사천오백 원 정도에 아마 저희는, 어, 매수해, 매수할 수 있었겠죠. 자, 이제 이 진성 티이씨를, 어, 매수를 완료하게 되면서 이제는 기술적 반등을 노린 수익을 가져갈 준비만 하시면 되겠죠. 자, 옆으로 계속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엔 이렇게 기술적 파동이, 어, 나오는 모습, 어, 그러면서 이 상승 파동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확인이 되는데, 자, 우리는 이때, 어, 삼 퍼센트 그리고 십 퍼센트 사이, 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자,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거가음봉 매매 기법을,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자, 이 첫 번째, 자, 대량 거래 발생 조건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래 대금이 일천억 원 이상 혹은 자, 시가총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 터진 종목. 자, 두 번째, 자, 거래량 감소 기준. 자, 대량 거래 발생 이후에 이 대량 거래량, 어, 대량 거래량 기준, 자, 오십 퍼센트 이하로, 어, 절반 이하로, 어, 거래량이 감소되면서 주가 하락이 나오는지. 자, 세 번째, 자, 위에 두 가지, 이 위에 두 가지, 어, 조건이, 조건에 해당이 되는 종목을 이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아, 중간중간 확인하시면서 이 십일선, 이 십일선, 어, 이하로 주식 가격이 내려오면 자신 있게 매수하시고, 이 기술적 반등에 따른 최소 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자율적으로 챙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거가음봉 매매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 누구에게는 그저 그런, 누구에게는 엄청난 기법으로 사용이 될 수 있지만 제 마음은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모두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갔으면 하는 마음에서 전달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에 여러 가지 내용들까지 들어가면 어, 더 좋겠지만 여러분들은 이 거가음봉 매매 기법 하나만 가지고도 어, 남부럽지 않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유익하게 영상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